내과의원 의사 A는 내시경을 한다고 하면서 여성 환자 B를 수면 마취를 한 후에 성폭행을 하였습니다. 경찰은 의사 A를 성폭행으로 기소하였습니다. 의사단체가 성폭행 가해자인 의사에 대하여 어떠한 제재나 징계를 주지 않는 것에 대하여 대중매체에서 비판이 지속되자 의사단체는 회원에 대한 제재나 징계 권한이 없다고 하면서 정부에 회원에 대한 제재나 징계권을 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정부는 의사단체에게 의사회원에 대한 징계권을 주어야 할까요?
전문직이란 직업 수행에 있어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이 요구되는 직업군을 말합니다. 전문직이 수행하는 업무는 대체적으로 국가나 사회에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적인 것들로 국가는 전문직에 대하여 면허제도를 통해 일정한 자격 요건을 갖춘 자에게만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독점적인 자격을 부여하면서 동시에 일반인에 비하여 더 높은 윤리의식을 요구하고 이를 어기면 더 높은 처벌을 받도록 합니다. 하지만 국가가 모든 전문가들을 관리하고 통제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이에 따라 전문직 단체에 자율징계권을 주어야 할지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자율징계권이란 전문직 회원들의 비윤리적이거나 불법적인 행동에 대하여 전문직 단체가 권위와 권한을 가지고 스스로 자신이 지켜야 할 기준을 만들어 회원에 대한 규제와 감독권을 행사하는 것을 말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변호사협회입니다. 변호사협회는 회원이 변호사 윤리를 어기거나 불법적인 행위를 한 경우 견책이나 과태료와 같은 경징계는 물론 정직, 제명처분 등과 같은 중징계도 내릴 수 있습니다. 의사협회의 경우 변호사협회가 가지는 자율징계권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변호사협회와 같이 의사협회도 의사회원에 대한 자율징계권을 가져야 할까요? 의사단체가 자율징계권을 가져야 한다는 사람들의 주장을 들어보면 전문가들의 비윤리적이거나 불법적인 행위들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이들의 행위가 너무 전문적이기 때문에 잘못된 행위에 대한 판단이 어렵고 획일적인 행정규제는 정부의 행정부담을 늘리기 때문에 전문직들을 관리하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또한 전문가들의 비윤리적이거나 불법적인 행위를 찾아내기가 쉽지 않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직 단체는 이러한 문제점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문직 단체인 의사협회가 자율징계권을 가진다면 의사회원들의 비윤리적이거나 불법적인 행위에 대하여 적절한 윤리적 판단 및 통제를 통해 이들을 올바른 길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의사협회가 자율징계권을 가진다면 정부의 획일적인 행정규제로 인한 사각지대를 줄이고 정부의 행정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전문가 단체의 자율징계권은 전문직 종사자들의 자율성과 공익성을 확보하는 중요한 수단으로 국가 및 사회의 과도한 영향력 행사로부터 전문직 종사자들의 업무 영역을 보호하고 잘못된 업무 수행과 관련된 오류로부터 국가 혹은 사회를 보호하는 기능을 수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의사단체의 자율규제권에 반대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들은 현재의 의사협회가 비위행위를 한 의사회원들에 대한 징계 규정을 두고 있지만 실제로 비윤리적이거나 파렴치한 행동을 한 의사에게 자율적인 징계권을 행사한 사례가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이에 비하여 변호사협회는 자율징계권을 확보하기 전에도 자율적인 징계를 많이 해왔고 법적으로 자율징계권을 가진 후에는 더욱 활발하게 징계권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15년부터 2018년까지 총 541건의 징계 중에서 과태료 300만원 14.8%, 정직 16.6%, 제명 0.7%로 상당수가 중징계였습니다. 또한 의사회원의 징계를 결정하는 위원회는 합리성과 공정성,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하여 의사들 외에도 환자, 정부, 교육자 등 의료와 관련된 다양한 사회 구성원의 참여가 필요한데 의사단체가 이를 받아들일지에 대하여 회의적입니다. 영국의 경우 의사의 징계를 결정하는 징계위원회 구성원 12명 중 6명이 의사이고 나머지는 환자, 정부 관계자, 교육자 등 의료와 관련된 이해관계자들입니다. 세 번째, 의사단체가 자율징계권을 주장하는 이유는 자율징계권을 통한 회원들을 통제하고 관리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의사회비 납부율을 높이기 위해서라는 의혹이 있습니다. 변호사의 경우 변호사협회에 등록하지 않고는 법률사무소를 개설하거나 변호사로서 소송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변호사협회는 등록을 거부하는 방식으로 비윤리적이거나 불법적인 행위를 한 회원에 대하여 제재를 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회비를 체납하면 제증명 발급을 거부하거나 지방 변호사회가 제공하는 모든 서비스를 중단하고 소송에 필요한 경유증표 판매를 거부하는 등 회비 강제 징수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소송에 참여하는 모든 변호사들은 변호사협회에 등록이 되어 있고 회비 납부율은 90%가 넘습니다. 하지만 의사의 경우 개원하려면 의사협회나 지방의사회에 등록 없이 보건소에 신고만 하면 되고 병원에서 봉직의로 근무하는 경우 이조차도 필요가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 의사협회의 2015년 회비 납부율이 59.9%로서 타 협회에 비하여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의사협회는 회비 납부율을 높이기 위해서 자율징계권을 주장한다는 것입니다.
넷째, 전문가 단체가 자율징계권을 가지려면 사회적 신뢰도를 바탕으로 강력한 자율규제를 할 수 있어야 하는데, 의사협회의 경우 사회적인 신뢰도를 가지는 공익단체라는 이미지보다는 의사들의 기득권을 챙기는 이익단체로 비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변호사협회는 법률 서비스 제공뿐 아니라 사회적인 책임을 다해야 한다는 공익적 의무를 법제화하여 연간 20시간 이상 공익활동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의사들은 이와 같은 공익활동 의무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의사단체에게 자율징계권을 주는 것은 일종의 혜택을 주는 것으로 사회가 그 단체를 신뢰하여야 합니다. 하지만 최근에 전공의 단체 사직이나 의사파업에서 의사협회의 행동은 사회의 이익을 대변하기보다는 의사회원들의 권리를 보호하는 데 더 높은 비중을 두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의사단체에게 추가적인 권리를 부여하는 것에 많은 사람들이 거부감을 느끼는 것이 사실입니다. 의사협회는 회원에 대한 자율징계권을 가져야 할까요? 당신의 생각이나 의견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